그렇습니다. 스물다섯 살 잡수 우리 총각이 서울서 저렇게 열심히 뛰었어. 아까 그 시 맞힌 양반 아니요? 네. 제목이 시방 나 인자사라시야.
인자서 알아버렸던 게 그 목포 고향.
예. 어디가 고향이요?
서울 산지 오 년 차.
예. 오 년 차.
네.
예. 그래갖고 지금 새벽에 내려왔어. 언제 저녁에 내려왔어?
아침 아홉 시 프리미엄 버스 타고 내려왔지라.
오, 빠따 프리미엄 버스 타고 내려왔어?
프리미엄 한번 타봤어요, 프리미엄.
이야, 어디 평상시에 일하고 다녀?
아, 제가 그 힙합을 해가지고 랩을 해가지고
예. 오메, 새로운 바람입니다. 예?
그 사투리로 랩이란 걸 한번 해보려니까 어색하실 수 있을 텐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
예?
예. 최새론 씨입니다. 최새론 씨. 어, 기대가 된다.
안녕들 하시기라. 이제 서울 송파구민 오 년차 된 최새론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서울살이 하면서 제일로 껄쩍지근했던 말이 뭐냐면 너 사투리 별로 안 쓴다 이 말이 그렇게 껄쩍지근했어요. 근데 나 오늘은 씨발 오늘은 그런 말 안 해볼라 그래요. 와따 누들 다 쓰고 오저 불구마이 나 최새론을 였다 뭐 오저 불구마이 목포 완주 영광도 울다 왔구마이 빗골 광주까지 뒤져 불구마이 지져 불라고 나 와버렸을게 호남 땅단데다 와바리란게 놀아도 함께 신나는 상태 다 못해보란게 한끈 해놓게 좋네. 전라도 가끔 겁나게 고마워 그러 내 맘에 고향 가슴을 젖어놔 그러 서울서 오 년 솔찬히 변해버렸어. 시방 그래도 고향이 좋아 안 그래요? 에? 에? 아따 그라나요? 에? 에? 아따 그라나요? 에? 에? 아따 그라나요? 시방 고향이 좋긴 해. 아따 그라나요? 선제 선제
이야, 와, 완전 새로운데요?
감사합니다. 새롭죠, 새롭죠.
와, 성함만큼이나 새롭소, 새로운. 예, 예.
역시 센스가 있으시네.
음흠.
어, 솔직한 말로 저는 사투리로는 비빌 수가 없고 여기 왜 나왔냐면은 어르신들한테 한수 배우고자 와갖고 그리고 여기 계신 지정남 사회자 누님 자 이름도 다 조사해 봤어요.
예. 아.
사회를 아주 기깔나게 잘 보시는 이 빗골 광주 땅에서 이거 레전드예요. 엄지 전설이 전설. 광주의 전지현. 광주의 전지현 그러지. 그리고 이런 이런 귀 있고 재밌는 행사 주최해주신 이 전라도 닷컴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계신 이 여러분들 모두가 진짜 전라도를 사랑하는 전라도 사람이야, 안 그요? 그러지?
어메 좋습니다.
아따 시방 그게 요새 누가 자기 남매를 그러고 중하게 여긴디요. 나만 해도 우리 가족만 해도 이 시방 공부 열심히 해갖고 어떻게든 상경해갖고 서울로 대학 가야 된다 그래갖고 쎄 빠지게 공부해갖고 서울로 갔어. 오 년 살았어. 나 원래 전에는 전라도 사람이란 생각도 별로 없었고 전라도 뭐 그렇게 뭐 마음에 뭐 그런 것도 없었는데 오 년 산게 인자서야 사람 마음이 오라고 간상에 인자서야 고향 땅 생각하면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인자서야 그러는 거예요.